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팔일이에요. 음, 화요일인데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지난 밤이죠. 지난밤 미국 시장이 좀 상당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어요. 그래서 그 최근 근래 저점을 찍었던 자리, 그 자리를 완전히 깨고 들어가면서 지난 금요일 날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좀 일부 만들었는데, 어저께 미국 시장이 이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하면서 어, 모양새가 완전히 깨고 들어가는 그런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뭐 다우지수도 그렇고 나스닥 지수도 역시 마찬가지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지금 미국 시장의 흐름의 움직임들을 지금 보면 미국 시장이 지난밤에는 그 금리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요번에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가 십팔 일, 십구 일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 미국의 금리가 요번에는 아마 인상을 시키는 그런 절차가 들어갈 텐데, 문제는 내년에 금리를 얼만큼이나 인상을 시키느냐 하는 그 부분이 지금 미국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그래서 미국 시장이 좀 어저께 급락을 해서 움직여 나갔기 때문에 오늘 아침 장 시작할 때 우리나라 시장의 흐름도 일단은 좀 안 좋게 시작을 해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중국 시장을 잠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이제 오늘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최근 근래 미국과 중국과의 어떤, 음, 무역 분쟁, 무역 분쟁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오늘이 중국이 개혁 개방을 한 지가 사십 년 됐다 그럽니다. 개혁 개방을 한 지가 어, 사십 주년이라 그래서 이 사십 주년을 맞아서 중국이 좀 더 그 개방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되느냐 하는 부분이 좀 중요한 그런 관건 이벤트로 좀 작용을 하는 부분인데요. 최근 근래 중국 시장을 보면 제대로 오른 것도 없어요. 제대로 오른 것도 없고 계속 그냥 바닥권에서 박박박박 거리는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반전을 오늘 좀 기회에 나가느냐 하는 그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이 지금 안 좋게 움직여 나가는 상황에서 중국 시장이 일정 부분 좀 반등으로 움직여 나가준다면 그러면 그나마 약간은 좀 안도를 하면서 움직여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오늘 이따가 열 시 삼십 분 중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지 한번 봐줘야 되겠고요. 자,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입니다. 음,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지금 시장이 제대로 반등을 해서 이천백 포인트를 지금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천백 포인트 있는 자리를 완전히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모양새가 조금 안 좋게 좀 느껴졌던 부분이 뭐냐면, 어, 실질적으로 어저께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인데, 자, 분봉을 잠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떨어져 내려놓고, 그러고 나서 어저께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이 못 나와도 한 이천팔십오 포인트 정도까지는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와줄 자리에서 제대로 반등을 못 해주고 옆으로 박박박 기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힘이 그만큼 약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에요. 지금 현재 보면 지금 이런 부분의 흐름은 뭐냐면, 어저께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유입이 일정 부분 들어왔지만 기관들 쪽에서 투신 쪽하고 그 다음에 연기금 쪽에서는 계속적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의 모습이라는 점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오늘 시장이 아래쪽으로 쭉 한번 밀려 들어가면 이천오십 포인트 그 근처에서는 외국인과 그 다음에 투신과 연기금 얘네들이 지금 같이 매수가 유입돼서 들어오는지 이 부분을 한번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최근 근래에 심리적으로 지금 굉장히 좀, 음, 안 좋은 그런 상황에서 심리가 조금씩 조금씩은 좀 풀려나가는 그런 모습은 일부 좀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시장도 그렇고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연속성이 지금 없어요. 연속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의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어저께 같은 경우에 제가 중기로 계속적으로 안고 가려고 지금 준비하는 종목 중에 삼성중공업을 어저께 전량 다 매도를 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을 어저께 전량 다 매도를 했었고요. 삼성중공업을 매도를 했던 그 부분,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이, 삼성중공업 차트를 잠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삼성중공업을 전량 다 매도를 한 이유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오늘 시장이 좀 불안한 감이 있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전량 다 매도를 한 상황이에요. 삼성중공업이 여기 칠천팔백 원 있는 그 근처까지만 내려와 주면 삼성중공업 물량을 다시 담을 겁니다. 삼성중공업 칠천팔백 원이 있는 자리까지만 내려와 주면 물량을 다시 담을 거고, 그 나중에 물량을 담을 때 사인은 제가 장중에 카톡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시장의 흐름을 보면 지금 동시호가 좀 상당히 좀 안 좋게 장 시작할 걸로 예상을 하는데, 그래도 이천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는 지지권역으로 확보가 되는지, 좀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천오십 포인트 지지권역으로 확보가 되는지를 좀 체크를 해나가면서 삼성중공업 밑으로 떨어지면 밑에서 물량을 모은다, 이렇게 좀 정리 말씀을 좀 드리고 오늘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